어저께 엄청 웃겼어요. 어저께 거 보셨어야 되는데 다들.
어? 이거 뭐야, 이 새끼들.
까비.
일로 와. 하자.
네.
야오님하고 야코님하고 다 얘기하는 게.
Let's go. 1번 봐도. 3번. 5번.
1번 없어요. 1번 없어요.
1번 철갑, 철갑.
나왔다.
1번 철갑.
네.
잠깐만요.
나야?
아메
어 뭐야?
아이고, 씨발. 심포 맞았다, 야.
뭐가
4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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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까.
4, 4.
너무 맞았어요.
어.
4. 지금 1번, 지금 1번.
4까, 4까, 4까. 이게 1번이야, 1번.
발중?
어머, 어머.
잠깐만 나 맞아.
야, 야오 죽는다, 야오.
어 안돼, 안돼, 안돼. 야오님, 야오님.
1번, 1번, 1번.
자, 아, 이 새끼.
응, 야오님 넣었어요.
오자마자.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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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나도 도망가.
스킬이 렉인가? 스킬 렉이다 나.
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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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보.
아씨.
어 전보 들어왔다. 잠깐만요.
나 이거 야, 찍어주는 거 없어?
저 후딱. 나 쿨이야 10분. 나 캐선 좀 하고 올게요. 아야 하지 마.
잠깐만요. 또 하나 소부해 드릴게요.
1번만.
소부 좀.
나 스킬 렉.
어 뭐야?
야, 이거 빼봐. 아, 스킬레가 안 된다.
안돼, 안돼.
그냥 빼.
어, 나 스킬 렉이야.
나도 안 돼요. 나도 안 돼. 야오님.
네. 아, 이거 호보 없이.
빼, 빼, 빼.
잠시만요. 참을 수 없어.
어, 이 새끼들. 심폭을 넣 와. 대가리 뽀개준 줄 알았네.
네.
호보 컷, 호보 컷. 치우 보는 중.
캐선하고 올게. 잠시만 통화 좀요.
어.
야, 파장 줄게.
어 좀만 돌게요.
치우 보는 중이요.
오. 어이구, 어이구. 나도 아팠다 이번 거.
와도 일어났다. 아, 일로 와봐. 와도 컷.
아, 파장을 내가 쟤한테 검성한테 줬네.
아 방금 뭐 맞으신 거예요, 야코님? 와.
심폭. 안폭인가 심폭 맞은 거.
치우 컷.
데미지 얼마 들어온 거야?
다 컷어요. 다 했어요. 어, 뭐야, 뭐야.
잘했어, 굿.
얘는 또 뭐야.
나이스.
어디서 살성 나왔어요. 치우 일어났다.
<laughs> 어 바람, 바람, 바람 드셔야 돼요.
야, 너,
바람. 바람, 바람. 어 됐다.
다 컷.
어 이중까지 쓰셨어.
어이, 검성 잘 치네. 뒤에 세 마리.
음.
왔니?
3, 1,
차분대.
1.
1.
와우.
어.
지게네, 지게.
1, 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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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보.
지게. 1, 1, 1.
시손 있어요. 버틸 수 있어요, 저.
네. 힐 드리고 있지.
이 새끼 지게 믿고 댕긴데?
컷.
컷. 2, 2.
어 저 좀만 돌게요.
사튄다.
호액.
야오님.
네네, 가고 있어요.
어 오셨다.
축에 빠졌고.
죽어야지.
잠깐만요. 비방 한번 드릴게요.
돼지빠졌네. 3, 2, 9. 어떤 거 같은데.
죄송해요. 저 잠깐만 5분만요. 저 캐선 좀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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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투 준비.
네.
나 아무것도 안 깔았는데?
한판. 준비. 3, 2, 고. 4, 4.
포획 4, 4, 4 없어요.
네.
1번으로 바꿔놨어.
네.
4 다음에 5 가야 돼. 오케이, 5,
5.
저 봐요.
5.
아, 비님 버릴게요.
오케이.
네, 괜찮아요.
진눌려. 1, 1, 1, 1.
1번 살성.
탈석 없었어. 5, 4. 오케이, 5.
네.
예, 굿.
포획 없습니다.
이 새끼 뭔데? 일로 와봐.
얘 나오자마자.
포획 돼?
아니, 없어요, 없어요.
버려, 버려.
저 움직이자마자 포획하던데 얘가.
굿.
거예요. 정백 올 15강 해도 만 안 나오죠.
기훈님도 9,900인데?
나올 거예요. 동배 15강 하면.
이거 바로 가자. 아, 야, 너, 백. 땡겨. 너 물리면 얘기해줘.
저 물릴 것 같기도. 안 물려요, 안 물려, 안 물려.
오케이, 좀만 땡기자.
맞걸?
이거 할 거야. 나 DP 까야겠다. 준비. 아, 안 되겠다. 존나 많다. 그냥 쭉 빼봐.
<laughs>
저 우선 제 레이더 상에는 없다.
빠졌는데 한 마리 따라오는데요?
이거 하자.
아니, 아니, 아니.
이거 하자.
한번 안. 취소?
눌려. 2, 2, 2, 2. 나점이야, 나점. 2, 2.
약호형 전보.
오케이, 2.
약호형 전보.
와, 터졌다.
컷.
와.
1, 1, 1, 1, 1, 1, 1.
나 영동이야? 한지 먹었어?
1컷.
1 컷. 다시 1, 다시 1, 1.
다시 1.
다 잡아가.
다시 1. 컷.
컷. 1, 1, 1. 다시 1, 1, 1, 1, 1.
붙었어요. 저 붙었어요.
지금 1, 지금 1.
1 다음에 2.
지금 1 없어요. 2, 2 확인.
2 컷. 1, 1, 1, 1, 1.
안 돼, 안 돼.
1 없어요. 잠깐만.
안 돼.
1, 1. 지금 있어.
예, 있어요. 포획, 포획. 컷.
오케이. 컷. 다시 1.
다시 1.
마도.
빠져요.
마도 버리고. 이거 앞에 있는 거 1.
네.
나이스.
8m.
어, 날먹이었어.
오씨.
뭐야, 뭐야.
뒤에 있어?
이거 다이브 준비. 위에. 한파. 나 가자.
네.
지금 1부터 1부터 1, 1, 1.
1, 1 확인, 확인, 포획.
이래 말.
포획.
1, 1, 1, 1, 1,
1 확인.
오.
1, 1, 컷.
1컷.
1, 1, 1, 1, 1, 1.
1컷.
나점이야, 나점.
야코인 전보. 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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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보.
나점. 1.
죽었어요.
다시 1, 1, 1.
예.
눌려. 이거 3 봐야 돼. 3, 3, 3.
3, 3, 3.
상관없어요.
1번으로 바꿨다.
지금 1번.
1번으로 바꿨어.
궁성. 1번 궁성.
아, 1번 버려. 1번 버려. 1, 4, 4, 4, 4, 4로 모여와.
4, 4, 4.
오케이.
4.
정면.
이거 1.
지금 1.
5, 5, 5, 1.
5, 5.
1로 바꿨다.
네.
오케이. 다 잡았다. Good. 하트로 모이고.
또 뭐 싸우는데?
정정 살려야 되는데? 하트로 모여봐. 가운데 링으로 와봐.
저 비행 좀 채우고 있을게요.
오케이. 일단, 오케이. 링에서 비행 채워. 후 있었던 것 같아.
예, 수호 1급이랑, 애들 와요. 잠깐 오지 마세요, 아직. 데리고 가는 중.
풍 준비. 풍 올려줘요, 봐. 좀만 더 데리고 와봐.
오셔도 돼요.
고.
아니, 일단 야자님 오셔도.
애들 많다, 많다. 앞에 많아요.
예. 진눌려. 1부터 1, 1, 1, 4.
1, 1, 확인.
1, 4. 나 4번 보고 있어.
자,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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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컷. 대기 직전 뭐야? 저기까지 왔어?
근데
예. 1, 1, 1, 1,
1번.
1, 1, 1, 1, 1.
안 돼요. 이거 멀어요, 멀어요, 멀어요.
야, 1 버려, 1 버려. 뒤에 1번, 뒤에 1번.
뒤에 1번. 와, 이거 뭐.
저 나포요, 나포.
뒤에 1번.
뒤쪽 나포.
네.
지켜야 지켜, 지켜. 1번. 컷.
네.
오케이. 그거 가고 있어. 1번.
정화, 그쪽 정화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 도와줄게. 걔 도와줄게.
2번 치우. 2번 치우.
네.
컷.
2번 컷.
1.
지금 1.
4, 4, 4, 4, 4, 4.
4, 4, 4, 포에.
이거
이거 어디
4.
공성한테 맞았어요, 저.
오케이. 1, 1, 1, 아, 1급이야. 1번부터 와봐. 1번 다 봐.
저 앞에 1급 있어요.
그리고, 쏴.
맛있다.
이번엔 사이즈 어느 정도 되려나? 가자.
네.
Let's go. 1부터 1.
들어갔고.
이거 1. 1.
다 뺐어요. 다 뺐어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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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이거 1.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요. 뒤에 활성.
1.
뒤에 5급 살성. 아, 예, 공성. 우리 정령 찍고 있다.
네가 공성 봐. 내가 살성 볼게.
예. 컷 냈어요. 컷 냈어요.
거기 살성들 찌른단 말이야. 깊숙이 들어가면 안 돼.
예, 철방 켰어요. 그래서. 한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아홉 마리, 10마리.
오!
<laughs>
10마리. <laughs> 예.
가자. 1번 바로, 1번 바로.
아, 1번.
뭐가 지금 진로 신성 폭발 잠깐만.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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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나다.
힐 넣었어, 힐 넣었어.
1번 세개, 1번 세개, 1번 세개, 1번.
나 부파, 나 부파, 나 부파.
1번 세개.
네.
다 찍었어.
여기, 정화.
오케이, 4, 4, 4, 4, 4,
신성.
4 4 4 없어.
2, 2, 2, 2, 2, 2, 2, 3.
지금 2 2 2 확인. 컷.
이거 1,
뒤에 5번, 뒤에 5번.
지금 1급.
1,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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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1, 마도, 컷.
뒤에 5번 있어요.
다시 1.
일로 와, 일로 와.
돌격하라!
지금 1급, 1급, 1급.
이게, 부탁드려요.
제가 때리는 거 1급.
오케이, 니가 때리는 거 1급.
감사합니다.
그 뒤에 살성 하나 나왔다.
이거 1번으로 와야 돼, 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1번으로 오셔야 돼요. 1번.
아, 주의중인데, 씨.
잠시만요.
못 잡겠는데? 그냥 이거 잡아야. 포탄 대실하지 말자. 연마.
오른쪽에도 있고.
예.
미끼 끄는 거야.
애들 많이 와요.
야, 뒤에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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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네, 왔어요.
애들 많이 와요.
네.
집중해, 집중해.
예.
진호,
진우야, 1번 봐야 돼. 1, 3, 1, 3, 1, 3.
야디 나포, 야디 나포, 야디 나포, 야디 나포.
1, 3, 1, 3, 1, 3.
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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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호.
오케이. 3 봐봐, 3 봐봐, 3 봐봐, 3 봐봐.
진호, 진호 샀어.
3.
3, 3, 3 포에
참가, 참가, 참가.
3 멀어, 3 멀어. 1, 1, 1, 1.
3컷.
1도 멀어.
와.
4. 야, 이거 지 돌릴게. 이거 3.
잠깐만요.
아우, 사실 존나 많네. 라인 땡겨라, 라인 땡겨라.
저는 죽었고.
좀만 뒤로.
너 일로 와, 이씨. 나 1번.
좀만 뒤로, 좀만 뒤로. 저.
아, 나 죽겠다, 죽겠다.
아메, 뒤로 빠진지 못 봤네. 아.
오, 존나 많아요.
<laughs> 정아이라다가.
존나 많아요.
야디 딱 마포, 나포 땡기자마자 진호 쐈어.
와. 야, 이거 인원수, 와. 키브.
네.
네.
육국 검성. 아, 형 오실래요? 육국 검성 하나 오는데.
왼쪽. 1번. 나 이거 이쪽으로 가고 있어. 얘 1번 잡아라.
아, 네.
거의 막힌 길인데. 독박.
애들 저한테 오는 중. 저 버티는 중.
저 왔습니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온다. 야딘이 온다.
잠깐만, 나 키등을.
일로 와. 아이고.
야딘 잠깐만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만 뒤로.
예. 아, 이거 버텨요, 이거. 저 앞에 제 딸핀데.
아,
깝이다.
난 많은 줄 알았어요.
아, 저 키등하고 올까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근데 준비해 하자.
네. 네.
네, 확인.
앞라인만 잘 잡자잉.
네.
네.
kiting 하면서.
네.
3, 2, go!
개많음, 일단.
1, 1, 1, 1, 1, 1, 1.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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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정령 있어? 지돌려? 이거 5번 정령이다.
2번.
1, 2, 2, 2, 2, 2, 2,
5번. 2 2 2
일단 들어오면 뒤에 살성.
2. 야, 3 봐봐, 3 봐봐.
3 3 3 3 3 3.
들어온 거, 3.
아, 뒤에 살성 미친.
3 컷.
3컷.
4, 4, 4, 4, 4, 4, 4, 4, 4.
4 4 확인.
야, 5, 5, 5, 지금 5.
5 5.
5, 컷.
대역이다. 깨졌다.
1, 1, 1, 1, 1.
1컷.
컷. 오케이, 1, 1,
아,
지금 1.
1, 1.
나 좀 봐줘요. 나 살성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잠깐만요. 잠깐만요.
보고 있어.
네.
오케이, 이거 1.
맞아요. 맞아요.
살성 봐줘. 알았어. 어, 씨발, 깜짝이야.
살성 두 마리가 나.
야생님 정화해야 돼.
네.
2번.
살성, 야, 일로 와.
<laughs>
잘 싸운다, 씨발. 다음.
혼자 빠졌어.
보라색 나오면 찔러야죠.
아우, 야자, 엄자, 야, 야자 봤냐?
<laughs>
아유, 아유.
아니, 살성 한 마리 나와서 잡고 있는데 갑자기 또 한 마리.
야, 야자 왔어, 왔어. 야자 왔다. 야자. 여지껏 다 클래식한 분위기로 쟁하다가 갑자기 그냥 헤비메탈 돼버리네.
나도 막고 있었어.
아니, 아저씨가 맞아봐요. 두 마리한테.
<laughs>
<laughs> 아유.
아니, 클래식 하다가 헤비메탈 왜 이렇게 웃겨? <laughs>
아유.
아,
다시
예.
1번 깐중.
1 3 1 3 1 3. 오케이.
저기 숨어 있어요, 잠깐.
3 3 3 3 3 3 3 3.
3번이 봐주세요.
좋아.
3 3 다음에 1 1 1 1 살성 1 살성.
일단 도와줄게. 힐 도와줄게. 여기 여유 있어, 이쪽.
라이스 포에. 와, 씨.
예?
아, 지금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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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1 1 1. 컷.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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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돌격하라. 오른쪽으로 하자.
오른쪽 왼쪽. 예.
네.
오른쪽 오른쪽.
정령.
헐빵, 헐빵, 헐빵.
정령 혼주. 정령 혼주. 네.
예, 1번.
아, 맛있다. 어포도 맛있는데요, 오늘?
나이스. 바로 활강, 바로 활강, 바로 활강.
아우 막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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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이거 왼쪽 1번 봐봐.
네.
지들이 찾으러 나오네. 야, 가지 말자 이제 거기.
<laughs>
찾아온 서비스.
<laughs> 씨발.
네. 네.
하트 하트.
한 명인 것처럼. <laughs>
하트 하트. 이번에 존나 많이 올 것 같은데?
야오 누나 런닝머신 타고 있는데요? 내가 렉이 걸렸냐?
렉인가 봐. 난 가만히 있는데?
맞아.
아니, 빈님 그거 외변이에요? 님 다 지워졌어요.
돌진 되거든.
야, 너 물렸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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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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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존나. 야, 야, 이거, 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봐, 야, 다, 야, 이거, 야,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그냥 죽어.
낚시 성공.
이거 누가 물려가지고. 야, 이거 그냥 다이브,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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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야, 뭐야, 그냥 수영해. 수영해, 수영해.
저 한 대 맞았는데. 아이.
아, 이거 어쩔 수 없어.
반전이다, 임마! 이것 다 쳐라.
우리 간다.
비유형이 살아야 돼요.
제가 시간 벌었어요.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너무 많아.
네, 네.
아사.
어,
아, 이거 다 끌고 들어갈 걸 그랬나?
<laughs> 아,
같이 농계 작전으로.
피 빨면서. 그것도 괜찮은데요?
야자님 오시면 힐 넣고. 아,
잘라 먹는 것도 나쁘지 않.
오케이.
토끼머리 한다, 토끼머리.
들어갈게요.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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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인식 걸어. 지도야 1부터 1, 1, 1, 1, 3, 1, 3, 1, 1 전부 찢어, 전부 찢어.
정령 제가 개혁 개혁 개혁.
1, 3, 3, 3, 3, 4, 4, 4, 4, 4, 3 봐야 돼.
3 3 3 3 3 확인 확인. 3.
면제가 빼고.
야, 1, 1번으로. 야, 앞에 있는 거 1번. 오케이, 커.
제가 1번 푸는 중.
앞에는
야, 이거 1. 면제도
1컷 1컷.
너무 깊어요, 거기.
필요 없겠다. 어이구, 얘네 이거 다 죽었어.
뭐야, 다 죽었어요? <laughs>
예.
아, 면제 아까워.
아, 면제가.
몇 명 없었는데요? <laughs>
<laughs>
미쳤나봐, 진짜.
네, 다.
이거 바로.
네.
아, 다 도망간다, 씨.
아, 나 못 들었는데, 못
바로.
1번.
봤는데.
어제 엄청 웃겼어요.
애들
<laughs>
아,
있어요?
그거 보셔야 돼.
봐야겠다.
1번. 1번.
어저께 거 꼭 보셔야 돼.
치우?
지금 1급. 저 야, 치유 1급.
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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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요.
이거 1번, 1번 봐봐.
1번 1번 확인.
뭐야, 다 어디 가셨어?
1번 봐봐.
1번 속박. 혼주, 아, 이거 날강이네. 안 돼.
1번 가는 중.
네, 저도.
헐빵.
아유 씨.
아,
아씨, 야,
대박이야.
씨.
위로 올라봐.
요 밑에 요 네.
아, 많이 못 때렸다. 네.
밑에 2급? 4급?
아씨, 밑에 1번. 까비.
지금 뭐 이렇게 자꾸 막하?
띵. 나이스.
속박.
주황.
속.
마성가 봐.
너 걸리지 마. 니 속박 고장났냐?
어.
네?
오우, 씨. 잠깐.
마저인가 봐요.
오케이.
딸피에 살았는데?
1번.
마저였어, 마저.
네. 너는 혼주가 혼주.
탄다, 탄다, 탄다.
야, 혼줄 왜 써, 지금?
거의.
네? 아, 어차피
아, 쟤 이상해요.
<laughs>
어차피 쿨 금방 돌아요, 혼주.
아, 어차피 이거 나 한 파티 만나면 어떡하는데.
나 폰데, 지금?
어차피 진우 없어요. 네.
앞에 한 파티.
네.
위에? 어디야?
밑에야, 밑에. Let's go.
아, 진짜.
진도 1부터 1, 1, 1, 2, 1,
1 확인. 1 바로 포획.
괜찮아?
지금
어어.
안 올려?
비님 돌아야 돼요.
네.
비님 돌아요.
2. 야, 2 돌려, 2 돌려, 2 돌려, 2 돌려, 2 돌려.
2 돌려 2 돌려 2 돌려 2 돌려
치즈 올릴게.
2.
2
비님 돌아요, 돌아.
2
계속.
이딸 이딸 아
밀어봐.
치즈 올려놨어?
계속 돌아요.
2.
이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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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딸.
애들 낚아는 중. 아, 씨발.
2. 발목.
할 수
돌아야 돼,
됐어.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돌아야 돼. 비님 돌아야 돼.
저 철갑이야, 저 철갑이야, 철갑이야.
1, 1, 1, 1, 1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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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쪽.
네.
저 풀어주세요, 저 풀어주세요.
계속 또 걸고 있어요.
야자형
네.
1.
전보. 야자형 전보.
아, 존나 많다, 씨.
야자형 전보.
차단 올려?
1번까지, 1번까지,
야드님.
1,
1번까지.
야자님, 언제 물려?
1, 1, 1. 컷.
나 도는 중.
정화, 정화, 정화.
컷. 다시 1, 1, 1. 지금 1. 지금 1. 살성.
전보사.
정화, 정화.
아, 씨발. 나 도는 중.
아, 저 좀 돌게요. 이제 저 돌아야 돼.
아, 씨.
저 돌아야 돼, 저 돌아야 돼.
야자님 멀어, 야자님 멀어.
나 도는 중인, 아.
어.
이거 안 돼, 안 돼. 많아, 많아.
아니, 아니, 빼요.
창가까지 들어갔다.
도망쳐.
저 돌아야 돼, 돌아야 돼.
야, 빼, 빼, 빼. 빼.
어이씨, 살성, 씨.
도망쳐.
빼, 빼. 너무 많다.
와, 움직이지 못하게 하네, 세 명이서.
균 없으니까 계속 스탠 걸려가지고 딜도 못하고.
뭐 인원이 많은 거 뭐. 키워하자.
네.
네.
깨비. 이거 하자, 이거. 인시할게.
네. 하트 어딨지?
아, 이거 그만 좀 돌아. 하자고.
두 팟이에요.
저 날개.
두 팟이에요.
이거 2번 봐봐. 2번 툭툭. 2번 툭툭. 2번 툭툭.
맨날 깃발을 세워.
2번 봐봐. 야, 이거 1번, 1번. 지금 살. 지금 살.
저
지금 살 포에.
2번, 1번, 1번.
돌게, 저 돌게요, 돌게요.
우와, 잠깐만. 이거 뭐야?
와, 씨발, 야,
오,
<laughs>
태어날게. 야, 씨발.
나오니.
야, 태어가라.
아,
아,
사제부터 녹였어. 와.
네.
씨발.
한두 명 아니에요, 그게.
야, 씨발.
와.
한 포, 한.